지금 사법부에 대한 불신이 기본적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유리한 재판 결과가 나오면 경의를 표하다가 이게 불리하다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사법부를 어떤 식으로든 사법개혁의 이름으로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지금 그것이 대통령 선거와 맞물리면서 특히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위반과 맞물리면서 굉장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사실은 그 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인가요? 그게 뭐 633 원칙을 지켜야 된다 그랬었는데 애초에 1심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또 당시에 이재명 대표가 상당히 지연하는 전술을 썼다라고 의심하는.
의심 아닙니다. 그거는 검찰이 증인이 45명이었고요.
네.
변호인 증인이 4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자면은 상당히 그 얘기가 긴데요.
그러니까 검찰이 한 거예요, 그거를.
어쨌든 아까 말씀하셨듯이 법원이 헌법 위에 있진 않아요. 판사가 헌법 위에 있진 않아요. 그러나 정치도 선거도 법 위에 있진 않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네.
국회의원들은 검찰이 선거법 위반이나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기소하면 법원에 얌전히 나가요. 근데 국회가 대법원의 그 판결 과정에 대해서 위법의 소지가 보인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한번 얘기해 봅시다. 청문회를 부르면 법관은 안 나옵니다. 이런 불공평한 게 어디가 있어요? 서로 나가야죠. 그래서 제가 판사는 헌법 위에 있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형사소송법에 피구속인의 구속 구금 기간은 시간이 아니라 날로 계산한다고 66조에 딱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담당 판사가 시간으로 계산해서 풀어줬는데 검찰총장이 즉시 항고도 안 하고 풀어줬고, 그리고 다른 모든 피고인에 대해서는 다 지금도 날로 계산하고 있어요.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대법원장과 그다음에 파기환송과 지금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그것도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소위 그 지귀연 판사의 구속 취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 주장과 관련해서는 지금 이건 보수 진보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념이라든지 정치 지향이 다르다 그래서 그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선과 맞물려 가지고 민주당이 내놓으려고 하는 그 법이라는 거 있잖아요. 뭐 재판 정지법입니까? 중지법입니까? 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게 위인 설법이다라는 그런 의심이 들 만한 그런 여러 가지 정치 행위를 하다 보니까 민주당 내에서도 이건 너무 과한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고요.
나올 수 있죠. 예.
그다음에 이 법이라는 게 지금 이렇게 작가님하고 저하고 논란이 있는 이유가 한마디만 할게요.
정리해야 되는 시간인데요.
법이 원래 해석하는 데에서 이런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아니요, 이거 법 해석의 문제를 넘어섰고요.
20초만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 대법원 판사들이 7만 쪽이 넘는 소송 서류가 있는데 이틀 만에 두 번 회의해가지고 그 항소심 유죄 판결을 그냥 엎어버렸어요. 그럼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서류 보셨냐고. 그럼 안 봤다고 그러면 평소에도 안 보고 하시냐고. 이런 걸 물어보고 싶어요. 근데 국민들에게 대답 안 해요. 기자들 질문도 안 받고요. 그 국회에 나오지도 않아요. 저는 이거 보면서 그 판결이 잘 됐든 잘못됐든 상관없이 이 태도는 그 자기를 귀족으로 여기는 거라고 저는 봐요. 이거는 저는 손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